커다랗고 호화로운 배 하나가 바다 위를 유유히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배 안에는 도시의 유명한 부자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재산이 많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부자들은 모두들 자신의 재산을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건 이번 여행길에 산 브로치예요. 다이아몬드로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있는 나의 다이아몬드보단 훨씬 더 작군요.
촌스럽게도 보석 하나 사는 일에 열을 올리나요?
아니, 지금 보석 사는 일이 촌스럽다고 했습니까?
난 이제 보석 모으기에는 싫증이 나더라고요. <laughs> 뭐 자랑은 아니지만 나는 얼마 전에 최고의 기술자와 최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해변에 별장을 하나 지었답니다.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전망이 얼마나 좋은지 모른답니다.
오, 별장이다.
아무리 훌륭하게 지었다고 해도 내 별장보단 못하겠죠. 내 별장은 화장실이 5개나 있는 거대한 별장이거든요.
좋겠수다.
이런 부자들의 거만한 대화를 그저 조용히 듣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낡은 옷을 입고 있지만 학식이 뛰어난 랍비였지요.
여러분들은 모두 엄청난 부자인 것 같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나 역시 지금 이곳에 있는 사람들 중 제가 가장 부자인 것 같군요.
<laughs> 무슨 부자라는 말이요? 뭐라고요? 당신이 부자라고?
어디 그 증거를 한번 보여주시오.
그렇게 남루한 옷을 입고 있으면서 참네.
사람들의 말에 랍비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 조용하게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의 재산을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가 없군요.
<laughs> 그거 참 웃기는 얘기로군. 그런 꼴로 우리보다 부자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다니. <laughs>
자기가 가장 부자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여기서 가장 부자인 사람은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정말 꼴불견이로군. <laughs> 저 촌스럽고 낡은 옷 꼬락서니를 좀 보라지. 보여줄 수 없는 재산이 무슨... <laughs>
<laughs> 저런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그런데 이 호화로운 배의 근처를 지나가던 해적선이 배를 습격했습니다.
꼼짝 마라! 살고 싶으면 가지고 있는 보석들을 모두 내놔라! <laughs>
부자들은 겁에 질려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이걸 어째? 이런 낭패가.
이건 다이아몬드잖아.
너도 어서 내놔! 이걸 어째? 이런 낭패가. 넌 뭘 숨기고 있는 거야?
야, 이리 달란 말이야!
목숨을 살려주마. 고마운 줄 알아라. <laughs>
부자들의 돈을 가져간 해적들은 다행히 아무도 해치지 않고 물러갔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런 낭패가 있나.
아, 내가 가장 아끼는 보석까지 가져가 버렸어.
<laughs> 갖고 있던 돈을 모두 빼앗겼으니 난 이제 어떻게 살아가지? <laughs>
이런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그러나 부자들과 달리 랍비는 해적에게 아무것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랍비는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이죠. 어느덧 배가 오랜 여행을 마치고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내린 승객들은 해적들에게 약탈당한 아픈 기억을 가진 채로 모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새로운 도시에 도착한 랍비는 그곳의 어느 유명한 학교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자신의 학식과 지혜를 성심성의껏 가르쳤습니다. 학생들은 그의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수업을 들으려는 학생들의 수는 점차 늘어났지요.
랍비의 학식과 인품에 대해 감탄하는 것은 학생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도시의 모든 사람들이 고민이 있을 때면 랍비를 찾아와 상담을 하였고, 랍비는 그들의 질문에 성의껏 답해주었지요. 그의 높은 인덕과 학식은 도시 전체에 알려지게 되었고, 랍비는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도시 안에서 랍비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가지 마세요.
랍비가 도시를 떠난다는 소식에 학생들은 물론 온 도시 사람들이 슬퍼했지요. 드디어 랍비가 떠나는 날, 랍비의 많은 제자들이 랍비가 떠나는 것을 슬퍼하며 배웅했습니다.
이상한 우연이로군. 이 배는 이 도시에 올 때 내가 탔던 배잖아.
배 안에는 몇 년 전 랍비와 함께 배를 탔던 그 부자들이 타고 있었거든요. 그러나 예전과 달리 그들은 모두 남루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몇 년 사이에 자신들의 재산을 모두 잃고 몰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이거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이군요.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다니요. 모두들 잘들 지내셨습니까?
그러나 몇 년 전 랍비를 비웃었던 것이 부끄러운 부자들은 얼굴을 붉혔습니다.
랍비님. 정말 우리 모두는 기이한 인연인 것 같군요. 몇 년 전 함께 이 도시로 왔었는데 이렇게 같이 다시 떠나게 되었으니까요. 정말 반갑습니다. 랍비님의 명성은 저희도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시더군요. 여러분도 들으셨죠? 네, 아주 유명해지셨더군요. 당신의 말이 옳았습니다.
아이, 유명해지다니요.
정말입니다.
<laughs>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온 도시 사람들이 랍비님의 이름을 알던걸요.
정말 아닙니다. 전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습니다.
랍비의 겸손 어린 말에 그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몇 년 전에 랍비님이 하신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우리 중에 가장 부자는 자신이라고 하셨죠. 그때 우리는 당신이 하신 말의 뜻도 이해하지 못한 채 당신을 비웃었죠. 부끄럽기도 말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이 옳았습니다. 학식과 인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 있는 다른 분들도 모두 내 말에 동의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나도 그날의 나의 행동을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릅니다, 랍비님.
우리에게도 가르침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랍비님, 우리도 이제부터 다른 삶을 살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랍비님.
아이, 고맙습니다.
랍비와의 만남으로 큰 깨달음을 얻게 된 부자들은 가장 값진 재산인 학식과 인덕을 쌓기 위해 그 후로 보람 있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